남편 사망보험금 5억 원. 시댁이 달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대부분 이런 상황이 됩니다. 뺏길까봐 불안해서 잠도 오지 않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법적으로 단 한 푼도 빼앗기지 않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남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남긴 보험금 5억 원을 두고 시어머니가 내 아들 목숨값이다 라며 내놓으라고 협박한 사건입니다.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찾아온 돈 문제. 정말 눈앞이 캄캄해지셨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변호사가 알려준 딱 한 수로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킨 통쾌한 결말까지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잡한 법적 분쟁에서도 행운이 찾아오실 겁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김미선 씨 38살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 딸 하나를 둔 평범한 주부였죠. 남편 박준혁 씨는 중견 건설회사의 과장으로 일하며 가족을 꾸려왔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아침 7시 미선 씨는 남편과 딸의 아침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밥 다 됐어요. 빨리 나와요.
알았어. 오늘 회의 있어서 일찍 나가야 돼. 요즘 프로젝트 때문에 정신없어.
무리하지 말고 힘들면 쉬엄쉬엄 해요. 건강이 우선이잖아요.
걱정 마. 이번 프로젝트만 끝나면 여유 생겨. 그때 우리 가족여행 가자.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남편이 미선 씨에게 건넨 마지막 약속이었죠. 그날 저녁 8시 미선 씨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혹시 박준혁 과장 부인이신가요? 저 119에 연락했습니다. 준혁 씨가 회의 중에 갑자기 쓰러졌어요. 지금 병원으로 이송 중입니다.
네? 뭐라고요? 어느 병원이요?
급성 심근경색, 과로로 인한 돌연사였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은 뒤였습니다. 39의 젊은 나이에 남편은 그렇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미선 씨의 세상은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장례식 3일장, 미선 씨는 슬퍼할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장례 준비를 하고 조문객을 맞이하고 딸아이를 달래야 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시어머니의 태도가.
미선아.
네, 어머니.
이리 와봐, 얘기 좀 하자.
시어머니 정순자 씨, 67살. 평소에도 며느리에게 따뜻하지 않았지만 그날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아들을 잃은 슬픔보다는 다른 감정이 얼굴에 가득했죠. 조문객들이 빠져나간 빈 복도에서 시어머니는 미선 씨를 불렀습니다.
미선아, 준혁이가 우리 준혁이가 보험 들어둔 거 알지?
네, 생명보험이요. 회사에서 단체로.
그거 얼마나 나오는지 아냐?
자세히는 아직 확인을 못 해봤어요.
5억이야, 5억 원.
그 순간 미선 씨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빛이 너무 날카로웠거든요.
그 돈 내 통장으로 보내.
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내 말 못 알아들어? 준혁이 보험금 내가 받아야지. 내가 아들 낳아서 키운 값이 얼만 줄 아냐?
하지만 어머니, 그건 준혁 씨가 저희 모녀를 위해 들어둔 거예요.
앞으로 아이 키우고 살아가야 하는데.
뭐? 내가 한 게 뭐가 있어? 그냥 집에서 밥이나 하고 애나 보고. 준혁이 돈으로 편하게 산 주제. 넌 젊으니까 재혼이라도 하겠지만 난 뭐로 사냐? 내 아들 잃고. 그리고 있잖아, 준혁이 죽은 거. 내 탓도 있는 거 알지? 내가 집안일 제대로 챙겨줬으면 밖에서 스트레스 덜 받았을 거 아냐?
어머니, 그건 너무하십니다.
미선 씨는 그 자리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 죄책감, 그리고 시어머니의 억울한 비난까지 감당할 수 없었죠. 그때 시누이 박미란 씨가 다가왔습니다.
언니, 엄마 너무 상심하셔서 그래요. 우리 오빠 죽고 정말 힘드시잖아요. 언니도 이해해줘요.
아가씨.
언니, 법적으로 따져도 부모님 몫이 있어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상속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좋게 좋게 해결해요. 엄마 더 쓰러지시기 전에.
시누이의 말에 미선 씨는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정말 법적으로 시어머니에게 드려야 하나? 안 주면 소송당하는 건가?
어떻게 해야 하지?
밤새도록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발인을 마치고 사흘이 지났습니다. 미선 씨는 아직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딸아이와 둘이서 텅 빈 집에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나야, 미선아, 문 열어.
문을 열자 시어머니는 서류 봉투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시누이와 시아버지도 함께였죠.
앉아, 얘기 좀 하자.
어서 오세요. 카르도.
차는 됐고 이거 봐.
시어머니가 내민 서류. 거기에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보험금 청구하려면 복잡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아는 법무사한테 맡겼어. 이렇게 정리했으니까 내 인감도장이랑 인감증명서 떼서 줘.
인감도장요?
응, 그래야 처리가 되거든. 내가 알아서 청구하고 내 몫은 챙겨줄게, 미선아. 우리가 며느리 밀어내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그냥 절차상 필요한 거니까 협조 좀 해줘.
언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도장만 주면 돼요. 우리가 다 알아서 할게요.
미선 씨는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그냥 도장 주면 끝나는 건가? 아니면 뭔가 이상한 건가?
어머니, 제가 좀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생각, 뭘 생각해? 이거 빨리 처리 안 하면 보험사에서 문제 생긴다고 했어. 빨리빨리 해. 너 설마 우리한테 안 줄 생각이냐? 그럼 재산 상속 포기해. 준혁이 재산 다 우리가 가져갈 거니까.
어머니, 그건...
어서 도장 내놔! 지금 당장!
그때였습니다. 딸아이 지은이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 무서워.
지은아.
미선 씨는 떨리는 손으로 딸을 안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이건 뭔가 잘못됐어. 확실히 알아봐야겠어. 어머니, 죄송하지만 저도 정확히 알고 싶어요.
뭐, 변호사, 너 지금 나 못 믿겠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저도 모르는 게 많아서요. 정확히 알고 싶어서 그래요.
좋아, 그럼 너 알아서 해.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변호사, 우리도 변호사 있어.
시댁 식구들이 나간 뒤 미선 씨는 주저앉았습니다. 두려웠죠.
내가 잘못 판단한 건가?
시어머니 말이 맞는 건가?
하지만 딸아이의 얼굴을 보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엄마가 지켜줄게, 지은아. 걱정 마.
다음 날 아침 미선 씨는 친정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빠, 나 좀 도와줘.
미선아, 무슨 일이야? 시댁에서 또 뭐라고 했어?
미선 씨는 오빠에게 모든 상황을 털어놨습니다. 보험금 이야기, 인감도장 요구, 시어머니의 협박까지.
미선아, 절대 도장 주지 마. 이거 뭔가 이상해. 내가 아는 변호사 있어. 내일 당장 상담 가자.
하지만 오빠 시어머니 말도 일리가 있잖아. 법적으로 부모 몫이 그게 정말 맞는지 확인해봐야지.
일단 전문가 의견 들어보고 결정하자. 알았지?
고마워, 오빠.
이틀 후 미선 씨는 법무법인 정의를 찾았습니다. 변호사가 미선 씨를 맞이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미선 씨, 편하게 앉으세요. 무슨 일로 오셨는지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네, 사실은요.
미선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 5억 원의 보험금, 시어머니의 요구, 인감도장 협박까지. 변호사는 진지하게 듣다가 서류를 검토했습니다.
김미선 씨, 걱정 많으셨겠어요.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시어머니께서 하신 말씀, 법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정말요? 하지만 시누이가 상속권이 있다고.
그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자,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민법상 상속 순위를 보면요. 1순위 상속인은 배우자와 직계비속, 즉이다. 시부모님은 직계존속으로 2순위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1순위 상속인이 단 한 명이라도 있으면 2순위는 상속권이 없어요. 완전히 영원입니다.
그럼 어머니한테는
네, 한 푼도 드릴 의무가 없어요. 법적으로요. 하지만 도덕적으로는 그건 김미선 씨가 판단하실 몫이에요. 하지만 법은 명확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뭔가요?
이 보험금의 성격 자체가 다릅니다. 보험증권 좀 볼게요. 여기 보세요. 수익자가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죠? 이 경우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사망보험금은 고인이 남긴 상속재산이 아니라 보험 계약에 따라 수익자인 김미선 씨와 따님이 직접 받는 고유재산입니다.
고유재산이요?
쉽게 말하면 이 돈은 남편분 통장을 거치지 않고 보험사에서 직접 김미선 씨와 따님께 오는 돈이에요. 심지어 남편분께 빚이 100억이 있어도 이 보험금은 압류할 수 없습니다. 온전히 김미선 씨 거예요.
그럼 정말로 시어머니한테는
네, 법적으로 1원도 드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요구하신 인감도장과 서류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왜요?
그 서류 제가 봤는데요. 상속재산분할협의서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김미선 씨가 보험금 수령권을 포기하거나 시어머니께 유리하게 분할하는 내용일 가능성이 큽니다. 한번 도장 찍으면 되돌릴 수 없어요. 정말 위험했네요. 다행히 오셨어요. 이제 대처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시어머니 전화 받지 마세요. 문자도 차단하시고요. 더 이상 설득당하거나 협박받을 필요 없어요. 둘째, 보험사에 직접 청구하세요. 시댁동의나 인감 다 필요 없어요. 김미선 씨 신분증과 가족관계증명서만 있으면 단독으로 전액 수령 가능합니다.
정말요?
네, 그리고 만약 시어머니가 계속 괴롭히시면 제가 내용 증명을 보내드릴게요.
내용 증명이요?
법적으로 더 이상 연락하지 마시고 만약 계속 협박하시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는 경고장이에요. 시어머니가 소송을 하겠다고 협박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 마세요. 애초에 당사자 적격이 없어서 소송 자체가 안 돼요.
당사자 적격이요?
소송을 제기할 법적 자격이 없다는 뜻이에요. 1순위 상속인이 있는데 2순위가 소송을 걸 수 없거든요. 설령 걸어도 바로 기각됩니다.
그럼 저는 그냥 보험사 가서
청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남편분이 생전에 시부모님께 생활비나 증여를 하신 적 있나요?
네, 매달 용돈도 드렸고
작년에 집 수리비로 1천만 원 정도 드렸어요.
그것까지 다 기록해 두세요. 만약 시어머니가 정 억울하다고 하시면 그것까지 다 따져서 기업은 주장할 수 있어요. 오히려 시어머니한테 불리해질 수 있죠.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미선 씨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불안과 죄책감에서 벗어나 비로소 숨을 쉴 수 있었죠. 상담을 마친 다음 날 미선 씨는 보험사를 찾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사망보험금 청구하러 왔습니다.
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신분증과 가족관계증명서 부탁드려요. 여기 있습니다. 확인됐습니다. 수익자가 법정 상속인으로 되어 있으니 배우자이신 김미선 씨와 따님 박지은 양이 받으시는 거네요. 며칠 안에 입금될 겁니다.
혹시 다른 서류나 동의서 같은 거는 필요 없나요?
아니요, 이미 수익자가 명시되어 있어서 추가 서류 필요 없어요.
그렇게 간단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인감도장도 시댁 동의도 필요 없었죠. 사흘 후 미선 씨의 통장에 5억 원이 입금됐습니다. 드디어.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날 저녁 시어머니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미선아, 문 열어. 당장 열어, 이년. 내 돈 가로채고 어디 숨었어? 문 안 열면 부숴버린다.
미선 씨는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대신 인터폰으로 차분하게 말했죠. 이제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변호사님께 다 확인했습니다. 이 돈은 애초에 어머니 몫이 아니에요. 법적으로 1순위 상속인은 저와 제 딸뿐입니다.
뭐? 법? 너 지금 나한테 밥 들먹이는 거야?
계속 행패 부리시면 주거침입죄와 협박죄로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뭐? 경찰 웃기지 마. 내가 소송 걸 거야. 변호사 선임해서 끝까지 싸울 거야.
네, 하세요. 변호사님이 그러시던데요. 어머니는 당사자 적격이 없어서 소송 걸어봤자 기각이라고 하셨어요.
뭐? 당사자 뭐?
그리고 남편이 생전에 어머니한테 드린 생활비랑 증여금 제가 다 기록해뒀어요. 정 억울하시면 그것까지 다 따져서 기업은 주장하겠습니다. 법정에서 뵙죠.
시어머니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옆에 있던 시누이가 급히 휴대폰을 꺼내 검색했죠.
엄마, 언니 말이 맞아요. 여기 봐요. 1순위 상속인이 있으면 2순위는 상속권이 없대요.
뭐, 그럼 우리는?
그리고 보험금은 상속재산이 아니라 수익자 고유재산이래요. 엄마, 우리 소송 걸면 변호사 비용만 날려요.
순자야, 그만 가자. 우리가 잘못 알았어.
아니야, 내 아들 목숨값인데.
법이 그렇다잖아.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가자!
결국 시댁 식구들은 돌아갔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몇 번 문자가 왔지만 미선 씨는 차단 버튼 하나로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남편이 남겨준 마지막 선물, 5억 원은 오로지 딸의 교육비와 미선 씨의 노후 자금으로 안전하게 지켜졌습니다. 6개월 후 미선 씨는 딸과 함께 새 출발을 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보험금으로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가고 있죠.
엄마, 우리 아빠 사진 여기 놓자.
그래, 우리 지은이 아빠가 우릴 지켜주고 계셔.
시댁과의 연락은 완전히 끊겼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도 들었지만 이제는 담담합니다. 자신과 딸을 지킨 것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
처음엔 불안했어요. 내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닐까? 시어머니 말이 맞는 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법은 명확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딸을 지켜야 했어요.
혹시 저와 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겁먹지 마세요. 법은 여러분 편입니다.
가족을 잃은 슬픔도 큰데 돈 문제로 협박까지 당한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하지만 법은 감정이 아니라 사실을 봅니다. 오늘 사례의 핵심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자녀가 있다면 시부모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1원도 줄 법적 의무가 없습니다. 둘째, 사망보험금 수익자가 법정 상속인이면 그건 상속재산이 아니라 수익자의 고유재산입니다. 빚이 있어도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 어떤 경우에도 본인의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는 함부로 넘겨주지 마세요. 법적 권리는 한번 포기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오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권리 스스로 지키세요. 건강하고 현명한 하루 보내세요.